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뜨끈한 밥과 함께 먹을 반찬 고민 많이 하시죠? 그런데 혹시 아시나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는 음식 중에도 사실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궁합이 있다는 것. 특히 몸에 좋은 김, 이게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김과 궁합이 최악인 음식 네 가지, 그리고 최고의 궁합인 음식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사실 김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음식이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서양인들이 처음 김을 접했을 때 한국 사람들은 검은 쓰레기를 먹는다라고 비하했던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들이 김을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바다에서 나는 검고 얇은 조각이 생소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가 김의 영양가와 효능에 놀라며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김밥은 케이 푸드 열풍을 이끌며 김의 수출이 급증하는 데 기여했는데요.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김을 슈퍼푸드로 소개했을 정도입니다. 김은 단순히 맛있는 반찬이 아닙니다. 김에는 단백질, 철분, 요오드, 그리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한 장에 담고 있습니다. 특히 김 다섯 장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계란 한 개와 맞먹는 수준이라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시니어분들에게 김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과 음식 궁합의 모든 것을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김과 최악의 궁합 음식 네 가지. 일. 도토리묵. 도토리묵에 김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왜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도토리묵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문제입니다. 김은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좋은데 탄닌이 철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 도토리묵과 김의 조합은 맛은 좋을지 몰라도 영양면에서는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 갑상선이 약한 분들에게 김, 김에는 요오드가 풍부한데요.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갑상선염, 심지어 갑상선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저하증이나 항진증이 있는 분들은 요오드 섭취량을 엄격히 조절해야 합니다. 김을 먹더라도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조미김. 간편하고 맛있어서 조미김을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조미김에는 소금과 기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기름이 공기 중에서 산패되기 쉽다는 점입니다. 산패된 기름은 활성산소를 만들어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소금과 기름이 없는 마른 김을 선택하세요. 사.
녹차와 김. 녹차 몸에 좋다고 많이 드시죠? 하지만 녹차에도 도토리묵처럼 탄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김의 철분 흡수를 방해하니 녹차와 김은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과 최고의 궁합 음식 네 가지. 일. 계란. 김과 계란의 조합은 뇌 건강에 탁월한 시너지를 냅니다. 김에는 비타민 비일과 비가 풍부한데 이 비타민들이 뇌의 신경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계란의 콜린 성분은 뇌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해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김과 계란을 함께 드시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진답니다. 이. 마늘. 김과 마늘은 갑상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의 셀레늄 성분이 김에 들어있는 요오드가 과도하게 작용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의 알긴산 성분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마늘의 매운맛과 만나면 혈관 건강을 한층 더 강화합니다. 마늘 양념장을 만들어 김에 찍어 드셔보세요. 삼. 두부. 김에는 우유보다 사 배 많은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두부의 이소플라본 성분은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김밥에 두부를 넣거나 두부조림과 김을 함께 드시면 훌륭한 단백질과 칼슘 보충식이 됩니다. 사. 된장. 된장과 김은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완해주는 찰떡궁합입니다. 된장의 발효 성분이 김의 항산화 작용을 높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된장국에 김을 마지막에 넣어 감칠맛을 더하거나 간단히 김을 곁들여 드시면 훨씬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김의 세계적 인기와 건강한 활용법. 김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김밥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김을 간식처럼 즐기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죠. 특히 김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은 서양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간단히 김을 잘라 샐러드 토핑으로 활용하거나 바삭하게 구워 간식으로 즐기는 방법이 인기입니다. 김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철분, 단백질, 비타민, 요오드 등을 제공해줍니다. 하지만 음식 궁합을 잘못 맞추면 이 모든 좋은 영양소가 효과를 잃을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나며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계란 잘못 먹으면 몸에 암과 치매에 걸립니다. 여러분, 계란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음식인지 아시죠? 하지만 잘못 먹으면 암과 치매 위험을 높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서울 아산병원 가정의학과 조 박사님은 링거 한 병 맞는 것보다 하루 계란 하나 먹는 것이 더 영양가가 있다고 최근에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계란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을 지키는 약이 될 수도 있고 해를 끼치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계란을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 그리고 잘못된 습관이 무엇인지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께서 아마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실 거예요. 계란 먹으면 정말 치매 예방에 좋나요? 그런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던데? 이 궁금증을 오늘 제가 풀어드릴게요. 먼저 계란은 정말 영양 덩어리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A, B, D, 엽산, 셀레늄 같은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성분을 대부분 제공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서 백내장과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계란을 먹으면 단백질은 물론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콜린이라는 성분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콜린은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해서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계란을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뇌와 몸에 미치는 영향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 계란을 자주 드시는 분들, 혹시 계란을 가공육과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음식이요. 이 가공육에는 포화지방과 질산염 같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질산염이 뭐냐고요? 바로 가공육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하는 방부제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몸속에서 나쁜 물질로 바뀌면서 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위암이나 대장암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은 계란과 함께 먹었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데요. 이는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고 장기적으로 뇌 건강을 위협할 수 있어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즉, 계란 자체는 뇌에 좋지만 가공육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뇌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럼 계란은 어떤 식품과 함께 먹어야 건강에 좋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채소와 함께 드세요. 계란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섬유질은 부족하거든요. 이 섬유질을 채소에서 보충하면 소화도 잘 되고 몸에 흡수되는 속도도 적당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같은 채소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항산화 성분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암과 치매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통곡물과 계란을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현미밥이나 귀리빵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과 계란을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계란과 통곡물을 함께 먹으면 점심이나 저녁 식사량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답니다. 자, 계란 섭취 시 주의할 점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일.
계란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은 노른자를 줄이고 흰자를 중심으로 드세요. 이. 계란은 삶아서 드세요. 날계란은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고 살모넬라 같은 세균 감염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노른자가 산화될 수 있으니 적당히 삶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 가공육과 함께 먹지 마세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공육은 암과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계란과 채소, 통곡물을 조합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합니다. 사. 방목한 닭의 계란을 선택하세요. 사료를 먹인 닭보다 방목한 닭이 낳은 계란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더 풍부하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일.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건강에 정말 좋지만 무엇과 함께 먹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가공육과의 조합은 피하고 채소와 통곡물과 함께 드세요. 삼. 하루 한 개 정도의 적당한 섭취량을 지키고 삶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계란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배우셨죠? 계란 하나로 뇌 건강도 지키고 암 예방도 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여러분도 아셨으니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